안녕하세요. 민성하우스의 김정환 팀장입니다. 오랜만에 양주 전원주택을 분양하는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. 도심과 가깝고 열아홉 개 단지를 분양하고 있습니다. 어, 철근 콘크리트로 지었고요. 외관은, 외벽에는 어, 벽돌과 현무암으로 마감을 했습니다. 그럼 지금부터 영상 소개하겠습니다. 양주 전원주택을 분양하고 있는 단지를 소개하겠습니다. 모두 합쳐서 열아홉 개 돈, 열아홉 개 단지가 들어올 거고요. 지금 모두 다 지어서 분양을 하고 있습니다. 모두 철근 콘크리트 구조로 되어 있고요. 외벽은 어, 스타코나 드라이비트 마감한 게 아니고요. 벽돌과 현무암을 어, 벽돌 크기로 잘라서 열에 강하게 이렇게 현무암으로 마감한 집이 있고, 여기 보시면 요 집 같은 경우에는 외벽을 벽돌로 마감을 했습니다. 그러면 실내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 어, 들어가기 전에 일 층, 이 층 구조고요. 삼 층에는 화장실 하나와 양쪽에 테라스가 있습니다. 출입문으로 들어가면 주차는 외부에 하셔야 돼요. 내부에 할 수는 없습니다. 보시면 일 층에도 요 마당 대신, 흙 마당 대신 데크를 깔아서 이쁘게 잘 꾸며놨습니다. 대지 면적은 칠십 평이고요. 건물 면적은 사십오 평입니다. 어, 출입문도 코맥스 제품으로 번호키 해놨고요. 전실부터 꽤 넓습니다. 신발장이 네 칸짜리 신발장이 있고, 그 옆에 수납 공간까지 있고, 어, 요 밑에도 수납 공간을 줘서 신발을 앉아서 신을 수도 있습니다. 일괄 소등 장치 다 되어져 있고요. 터치네요, 여기는. 전실도 꽤 넓고요. 삼연동 중문을 열고 실내를 들어가 보겠습니다. 실내를 들어오시면 왼편에는 거실과 주방이 있고, 정면에 이 층으로 올라가는 계단, 오른편에는 안방이 있습니다. 안방부터 들어가 볼게요. 바닥은 non-slip 폴리싱 바닥으로 줄눈 시공까지 다 되어져 있습니다.
그리고 이 단독주택은 지금까지 제가 소개한 단독주택과 다르게 어, 아파트처럼 보시면 공기순환기가 시공이 되어 있어요. 보시면 요즘 미세먼지도 많고 그러니까 아파트처럼 공기순환기까지 해놨습니다. 모든 방에는 어, 온도 조절기가 다 있어요. 각 방에. 근데 여기 아쉬운 점이 하나 있다면 도시가스가 아직 안 들어왔습니다. 바로 요 앞에 있는 아파트 단지까지는 들어왔는데 어, 시간이 지나면 들어올 것 같고, 이 샤시 제품 같은 경우도 다 엘지 지인 제품을 사용했습니다. 이중으로 해서. 요게 이제 일 층에 이제 안방이 되겠습니다. 안방에 화장실 들어가기 전에 화장대가 있고, 그리고 그 왼편에는 시스템장이라고 해야 될까요? 붙박이장 세 칸짜리가 있습니다. 여기까지. 어, 이 정도까지 드레스룸이 있으면 굳이 뭐 붙박이장은 필요 없을 정도 넉넉하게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부부 욕실로 들어가고 있습니다. 큰 편은 아니지만 샤워 정도는 할 수 있는 크기의 부부 욕실이고, 기본적인 옵션으로 비데 들어가 있습니다. 비데랑 세면대는 도비도스 제품이고요. 일 층 거실에 있는 메인 화장실은 욕조는 없지만 넉넉한 크기입니다. 음, 건식으로 사용할 수 있게 여기서는 샤워를 안 하니까 이 층에 또 넓은 화장실이 있어요. 여기는 건식으로 사용하셔도 될 것 같아요. 여기에도 비데가 기본 시공되어져 있고, 아, 샤워장이 요 뒤쪽에 있습니다. 샤워 커튼 치시면 건식으로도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면도 거울도 되어 있고, 어, 특이한 샤워기네요. 아, 이 층 올라가는 계단 밑에도 어, 요 남는 공간을 이렇게 수납장을 짜서 책 같은 걸 보관할 수 있게 신경을 많이 썼습니다. 지금 보이는 거실은 오픈 복층이에요. 이 실내 내부에도 어, 현무암으로 거친 느낌으로 인테리어를 마감을 했어요. 여기 인터폰 되어 있고 터치로 되어 있네요. 온도 조절기까지.
요 오픈 복층은 높이가 정확히 제가 표시하겠지만 오 미터는 넘어 보입니다. 여기 일 층에서 보이는, 지금 커튼을 쳐놨는데 전망 보이고요. 저 뒤에 저 낮은 산이 보이고요. 여기도 모든 제품은 다 엘지 지인 제품을 썼습니다. 이 거실에서도 이렇게 테라스로 나갈 수 있습니다. 도시에 접한 단독주택이라서 어, 정원이 조금 없는 게, 텃밭이 없는 게 좀 아쉬울 수 있는데 삼 층에 작은 텃밭을 하나 만들어 놨습니다. 이따 올라가서 보여드리겠습니다. 어? 주방. 음, 주방이 제 생각에는 약간은 작은 듯한데요. 뭐 빌라에 있는 주방처럼 작진 않습니다. 공간이 상당히 넓어서 주방도 다 한샘 제품으로 되어져 있고요. 여기는 인덕션이 다 설치되어 있습니다. 삼 구 다 인덕션이고요. 싱크볼도 꽤 넉넉합니다. 예, 냉장고는 이 주방 옆에 큰 냉장고 두 대가 들어갈 수 있게 짜여져 있습니다. 이 뒤쪽에도 이렇게 작은 테라스가 있어요. 지금 현재 공사 중인데 공사가 마무리되면 이 근처에서 꽤 이쁜 단독주택이 될 것 같아요. 일 층에 보일러실, 세탁기랑 같이 놔도 되고요. 보조 주방도 있고, 여기에는 가스레인지, 싱크대 수도, 위에 선반까지 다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일 층 거실에도 네 방향짜리 시스템 에어컨이 들어가져 있고요. 안방에도 각 방에도 에어컨이 다 있습니다. 자, 그럼 이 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. 계단 넓고 폭 넓고 튼튼하게 되어 있고요. 어, 여기는 이렇게 시스템 창으로 했네요. 시스템 창으로 되어 있고, 어, 요 계단실에서 보이는 전망도 쓸데없이 좋네요. 저 멀리 산까지 다 보이고, 이 층에는 들어오시면 바로 왼편에 꽤 큰 방이 있어요. 방 크기는 제가 밑에 자막으로 어느 정도 되는지 표시하겠습니다. 여기는 이 부분을 이렇게 드레스룸으로 꾸며놨네요. 여기다가 제 생각은 여기다가 문을 막아서 어, 옷 같은 게 안 보이게 해도 될 것 같고, 이 방에서 보이는 전망 또한 상당히 훌륭합니다.
그리고 이 층에도 테라스에 수도 시설 되어 있고 전기 시설 되어 있고, 여기서 충분히 뭐 바베큐도 구워 먹을 수 있을 정도의 크기입니다. 그리고 이 테라스는 이 층 거실과도 연결이 돼요. 이 층 거실과도. 방마다 에어컨은 다 들어가져 있고요. 온도 조절기 있고, 여기도 공기순환기 각 방마다 다 달려 있습니다. 구석구석 다 달려가 있습니다. 이 층의 메인 화장실에는 어, 욕조까지 있는 화장실이에요. 그리고 욕조가 있다 보니까 여기 창문은 어, 밖에서 안 보이게끔 이런 창문을 썼네요. 그리고 어, 작은 창이 있어서 환기도 다 잘 될 것 같고, 이 층 화장실에도 모든 화장실에는 기본적으로 비데 기본 옵션입니다. 이 층에도 이 방은 음, 부부가 사용해도 될 정도로 큰 방이에요. 근데 이 방에는 부부 욕실이 없다는 게 조금 단점이죠. 여기 이 붙박이 장도 시공이 되어 있는데요. 붙박이 장이 어, 일반 제품이 아니고 여기 보시면 한샘 제품이에요. 그래서 문을 열고 닫을 때 이렇게 세게 닫아도 마지막에 천천히 이렇게 닫혀요. 여기도 에어컨 달려져 있고요. 이 층에서 내려다 보이는 거실입니다. 이 층 오른쪽에도 세탁기도 놓을 수 있고 보일러실이 또 있네요. 층이 두 개다 보니까 보일러가 위아래로 있습니다. 보일러실 옆에 여기 또 작은 손 씻을 수 있게 싱크대 있고, 이거 모두 다 한샘, 한샘 제품입니다. 이 층 거실에도 시스템 에어컨. 자, 삼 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.
어, 전망 너무 좋네요. 삼 층에는 양쪽으로 테라스가 있는데요. 먼저 삼 층에서도 이제, 어, 여름철에 고기도 구워 먹고 놀고 이럴 수 있잖아요. 근데 화장실도 갈 수 있으니까 내려가지 말고 편하게 이용하라고 삼 층에도 화장실이 이렇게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에 세탁기를 연결할 수 있게 수도시설을 해놨어요. 어, 빨래 같은 거를 자외선 살균하려고 이제 외부에다가 넣을 때 세탁기를 이런 여기다 놓고 바로 그냥 나가서 널면 되니까. 여기도 전기 시설 되어 있고요. 여기 이렇게 작지만, 어, 상추 같은 거 심으시라고 이렇게 만들어 놨네요. 이 저녁에 보면 은근히 카페에 와 있는 것처럼 분위기 있을 것 같아요. 이 조명들이. 그래서 꽤 넓은 옥상이 있습니다. 여기서 보이는 전망도 좋고요. 위에 수도 시설도 이렇게 빼놨고, 반대편 테라스 한번 가볼게요. 이쪽 테라스는, 어, 전부 다 데크를 이렇게 깔아놨습니다. 흔히 방부목 그 데크가 아니고요, 원목 데크예요. 여기 보시면 원목으로 된 데크입니다. 여기도 전기시설, 수도시설은 다 되어 있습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양주 전원주택은 여기까지고요. 다음에 다른 현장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.